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유월 일일 날 이제 지방선거가 있는데 경기도지사 이 사주 운기로 봤을 때 어, 어떨지 이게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사주 전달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국민의힘의 후보로 나오신 김은혜 씨. 그 김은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앞과 뒤가 다르다. 앞과 뒤가 다르고 겉과 속이 다르다. 제가 이런 얘기를 또 하면 제 생각을 얘기한다, 욕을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진짜 다이렉트로 이게 나가는 게 다 할머니가 해주신 말씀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거니까 너무 욕들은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요번에 한 번만 더 욕하면 진짜 댓글창 다 닫아버릴 거예요. 진짜. 저희 할머니 욕하시는 분들 진짜 있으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우리 집에 찾아와. 진짜. 김은혜 후보 같은 경우에는 겉과 속이 다르고 앞과 뒤가 다르다. 앞에서는 다 이렇게 뭐든지 포용하고 안아줄 것 같고 해줄 것 같이 하다가 뒤돌아서면은 너무 백팔십 도 달라진다. 그렇게 할머니께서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반면에 김동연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인성이 바르고 조금 품행이 바르다. 이분이 뭐 정치적인 거를 할머니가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인성이 바르고 인품이 바르다, 사람이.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할머니가 지금. 이 무당이 되기 전에도 사-, 인간이 먼저 돼야 되고 사람이 먼저 돼야 되는 거고요.
그쵸?
도지사가 되고 뭐 시장이 되고 이러기 전에도 사람이 먼저 돼야 돼요. 정치를 잘해도 인간성이 없고, 어, 인간적이지 못하다 그러면 그냥 말짱 꽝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품행이 바르고 좀 인품이 바르다, 사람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지금 만약에 김은혜 후보가, 어, 경기도지사가 됐을 경우에는 내세웠던 공약들이 지켜지지가 않을 확률이 팔, 구십 퍼센트예요. 반면에 김동연 후보님은 지킬 약속만 한다. 자기가 손해를 보는 게 있더라도 이분은 거짓말을 할 수 있는 타입은 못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김동연 후보님 같은 경우에 만약에 도지사가 됐을 경우에 경기도민들을 안아줄 수 있고, 어, 힘든 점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김동연 후보를 지지하는 게 어, 도민들한테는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참 그렇잖아요. 인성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야.
요즘에는 사람의 인물을 잘 보질 않고 당으로 사람들을 자꾸 판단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의 어떠한 학식이라든지 그 사람의 배움이라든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인생에 대해서 논하려고 하질 않고 그냥 무조건 당만 보면 찍어주는 거예요. 그냥 제가 저번에도 예, 말씀을 드렸죠. 오 년 갖고는 부족하다고. 정말로 두 번 밀어줬는데도 정말 아니다 싶으면 가차없이 과감하게 돌아서야 되는 거겠지만, 정치하시는 분들 보고 철새라 그러잖아요. 철새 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한다고 철새라 그러잖아요. 우리 국민들도 철새인 거예요. 그러고 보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 당 찍었다 저 당 찍었다가 뭐 하는 짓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조금 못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에라 갈아타야지. 여기 조금 못하는 것 같으니까 에 갈아타야지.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 줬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못할 경우에는 그때는 돌아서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번외로 무소속 강용석 의원들.
네. 네. 생각지도 <laughs> 마시라고 그냥. 그냥 김은혜 후보나 도와주세요. 그냥. 네. 생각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오늘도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